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2탄입니다. 기준층 영상 보여드릴 텐데요. 전용면적 25평이 조금 넘고 내부가 35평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거실 밖으로 합법 테라스가 있어요. 그리고 방이 4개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임팩트가 있죠. 그리고 기준층은 7천만 원씩이나 인하를 해서 빠르게 왔습니다. 제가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조금 전반적으로 구조 보세요. 거실, 주방, 그리고 이쪽으로 안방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가면 현관 전실 쪽으로 방 또 3개 하고 공용 욕실까지 있는 구조입니다. 일단은 여기는 경기 광주역도 자차로 10분이면 갈 수 있는 곳이고 초등학교, 중학교 걸어서 갈 수 있는 위치까지도 괜찮은 집입니다. 빨리 오셔야 돼요. 현관 전실부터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 신발장 3칸 있어요. 키가 아주 높게 되어 있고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바닥에 포세린 타일 되어 있고 여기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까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이에요. 이렇게 깔끔하게 3연동인데 전실 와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기본 평수가 있거든요. 자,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실크 벽지, 그리고 시스템 창호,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조명은 다 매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저희가 사이즈는 영상에 표기해 드릴게요. 복층하고 방 사이즈는 안방 빼고 같아요. 이곳은 방이 좀 작아요. 하지만 방 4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서재나 아이들 놀이방, 작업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역시 시스템 창호하고 강마루, 벽지 시공, 매립 조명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시 이제 우측에 대리석, 디딤석 되어 있고요. 보시면 문도 한번 봐주실래요? 이렇게 키가 높게. 기성품 아니에요. 다 맞춤 제작했어요. 보시면 안쪽에, 아유 깜짝이야. 단차 약간 있어요. 샤워 시설이 되어 있고 이렇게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 세면대, 용변기, 그리고 선반이 있기 때문에 소품 올려주시고 좋고 거울형으로 우리 수건하고 놀 수 있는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역시 굉장히 여기는 층고가 높은 것 같아요. 바닥에 강마루 동일합니다. 실크 벽지로 전체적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 그리고 에어컨 매립, 조명까지 설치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방이 꽤 커요. 자, 우리 거실부터 가볼까요?
공간이 보시면 이렇게 넓어요. 거실이 굉장히 큽니다. 전용 면적만 25평이 좀 넘거든요. 보시면 양쪽에 지금 저쪽이 이제 소파를 놔두셔도 되고 이쪽이 코드가 있으니까 이쪽이 TV 자리예요. 그리고 천장 보시면 에어컨도 있고 실링팬이 있기 때문에 뭐 순환하기에 좋고 뭐 봄, 가을에는 이것만 돌려도 시원하죠. 매립 조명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 KCC 제품이네요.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거거든요. 자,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기냥 테라스, 거실 밖 테라스 찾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포치까지 있는 곳, 합법적인 테라스입니다. 적당한 위치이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 또 반려동물한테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위는 또 키가 굉장히 높게끔 안전난간 잘 되어 있고요. 탄탄하게 물 내려가는 거 있고 조명까지 있네요. 그래서 여기도 간단하게 기준층은 테라스, 기준층 뭐 1층부터 3층까지 테라스가 다 있으니까 여기서 실컷 고기 정도 구워서 바베큐 간단하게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주방 보실게요. 주방은 지금 기역자로 저희가 싱크 주방 맞춰놨네요. 이렇게 보시면 아래가 이제 장도, 하부장, 상부장 수납 공간이 굉장히 일단 많고요. 인덕션 3구형으로 되어 있고 후드. 근데 여기는 지금 아까부터 보지만 주방창이 굉장히 와이드해요. 엄청 크고 햇볕도 지금 잘 솔솔솔 잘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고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 사각 싱크볼이 깊어요. 그리고 수전 있고 이곳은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깊숙이 이 공간이 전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 이게 딱 돼요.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강파 오븐레인지 위아래 놔도 되고 선반 하나 더해서 약간 뭐 토스트기 이런 거 다 수납하기 굉장히 좋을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쑥 이만큼이 들어가거든요. 폭이 이만큼? 이 정도? 뚱뚱한 냉장고 같은 거 있죠. 앞으로 튀어나오지가 않아요. 걸리적거리지가 않는 동선이라서 되게 깔끔한 것 같습니다. 수납 박스 있고 그리고 식탁 자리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길게 요거 이동되거든요. 조명. 그래서 여기까지도, 왜냐면 냉장고 안으로 들어가니까 동선이 꽤 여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6인용 정도 되는 긴 식탁, 멋진 식탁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제 다용도실 볼게요. 역시 이게 디딤판도 이렇게 보시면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다용도실 이렇게 넓어요. 아, 너무 좋다. 이런 공간들 많이 찾으시거든요. 세탁기 가로나 수직으로 배치하실 수 있고, 요거는 장을 깔끔하게 짜서 보일러는 가려놓고 분배기도 가려놔서 깔끔해 보이네요. 단차 뒀어요. 여기는 물 실컷 써도 되기 때문에 웬만한 작은 김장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창호가 있어서 환기, 채광에 좋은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 볼게요.
이 안방은 여기 약간 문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이게 있어요. 이거 왜 있을까요? 부부 욕실하고 드레스룸 때문인데요. 방 사이즈 한번 체감해 보시고 영상 올려드릴게요. 시스템 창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매립 조명이 있는데 여기는 좀 띄어놨어요. 그래서 간접 조명까지 좀 포인트를 둔 안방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저희가 복층 영상 먼저 올릴 건데 우측에 추천 영상 보시면 복층 같은 라인에 있는 복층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아치로 포인트 줬고 실크 벽지 또 역시 포인트를 뒀습니다. 이 안쪽으로 우리 벽을 좀 나눈 이유는 이 공간들 때문인데 한쪽에는 붙박이 공장을 했고 또 이렇게 안쪽 보면 맞은편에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행거 별도로 하셔도 되고요. 서랍장이나 스타일러 이런 것들 아니면 추가적으로 붙박이장 짜셔도 좋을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안쪽 보시면 역시나 디딤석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역시 부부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선반 다 있고 거울형 수납장, 그리고 문이 욕조로 해서 요 정도밖에 안 열리죠. 근데 뒤로 되게 커요. 욕조가 큰 걸로 시공해드렸고 샤워 시설, 코너 선반, 벽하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큰 사이즈로 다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설명은 다 해드렸어요. 방 4개, 욕실 2개, 합법 테라스, 그리고 모든 공간이 굉장히 넓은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이곳의 팩트는 생애 최초시 기준층 2,900만 원만 있으면 내 집 마련 하실 수가 있습니다. 7천만 원 인하 있어요. 매세도 없고 일단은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제일 꼭대기 3층이 가장 좋겠죠. 빠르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